세상에는 좋은 비교 그리고 나쁜 비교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비교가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언제인지 한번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2015년 12월 16일입니다. 화요일 홀리리치입니다. 긍정원 힘차게 첫바퀴 전에 크리스타 파피님, 라이팅 곰돌이님, 테드쌤, 아모르주주님, 김정원 작가님, 더 퍼스트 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태생적으로 인지 모르나 또 ENFP의 이 관계지향적인 그런 사람이어서 그런지 모르나 제가 남을 의식을 지나치게 많이 합니다. 그리고 관계지향적으로 이 사람이 옳고 그르다보다도 나를 좋아하냐 아니냐로 자꾸 가는 것 같고, 그리고 남들에게 인정받고자 자꾸 남을 쳐다봐요. 의식해요. 이걸 잘 써서 하면 제가 그래서 뭐 인형극을 하든 문화활동하면 되게 막 재밌게 막 관종이 돼서 막 하는 거죠. 사람들이 인정을 받을 때는. 근데 그게 아닐 때는요, 지나친 괴롭힘으로 나를 힘들게 하고 스스로를 고통스럽게 하는 T인 분들이 너무 부러울 정도로, 예전에 함께 일하던 우리 동영 그분은 ISTJ였는데 식사를 할 때 자기는 남이 한마디 서로 안 해도 괜찮대요. <laughs> 그게 참 신기했는데 나중에 그런 걸 이해하게 됐어요. 그런 기질들을. 그래서 MBTI 배우는 게 도움이 됐는데 있잖아요. 근데 이제 남을 비교하는 게 SNS가 보면 절망스럽지 않습니까? 책을 끝없이 출판하고 끝없이 누가 유튜브 대박 났다 그러고 누가 잘 됐다 그러고 막 우리의 잘 됐다는 기준은 흔히 사람이 많이 모이고 돈이 많이 벌어지고 많이 많이 숫자가 올라가고 이런 것들인 경우가 대다수. 이게 성공이라는 뭔가, 아니면 높은 자리에 흔히 얘기하는 거기 갔다는 게 뭔가 성공이라는 약간 잣대. 제가 해외 관련된 일을 할 때는 그게 아니라는 걸 잠시 깨졌었는데 다시 또 원점이 되곤 합니다. 근데 때로는 진짜 해야 될 때가 있어요. 비교. 만약에 나만 힘들고 나만 이렇게 가정생활 힘들고 아이를 키우는 게 힘들고, 나만 이렇게 일할 때 좋은 동료 없는 것 같고 좋은 상사 없는 것 같고 뭐 급여가 짠 것 같고 일은 재미없는 것 같고 환경 이렇게 직장은 먼 것 같고 시골인 것 같고 막 뭐 해도 막 나는 원하는 부서에 가서 봉사하지 못하고 딴 데 가서 뭐 사람들 이름도 빛도 없이 해야 되는데 가야 되는 것 같고. 근데 그럴 때는 남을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 나보다 훨씬 아픈 가정, 훨씬 더 심각한 가정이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게 저를 겸손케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아유 감사합니다, 전 저기처럼 안 아파서 감사합니다, 이런 뭐 그런 말 하면 안 되죠. 그건 진짜 교만한 거고. 그렇지만 아, 내가 잘못 살고 있구나, 시야가 너무 좁구나, 그런 생각이 우리를 겸손케 하고 오늘 하루를 감사하게 하고. 저희 아버지가 늘 자꾸 얘기해요. 고혈압, 아버지가 제 나이 때 고혈압이 생겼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근데 제가 무리해서 일을 많이 하고 있는데 건강관리 하고 싶어도 문제는 제가 운동을 재미없어 하니까 사실 핑계거든요. 솔직히 알아요, 제가. 왜냐면 제가 혹독하게 누가 봐도 운동할 시간이 없지만 그래도 핑계라는 거예요. 제가 만약 몸이 무너져봐요. 안 하겠어요? 하죠. 그러니까 교만하지 말고 감사할 때 감사하고 지금도 이거 찍고 좀 자겠습니다. <laughs> 건강관리 하셔야 됩니다. 좋은 비교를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적절하게. 자기 저 뻗습니다. 1. 책과 사람도 없는 지롭고 거룩한 부자 됐다. 2. 교회 배려는 집을 얻었다. 3. 아들 딸 어릴 적부터 하나님께 걱정 만나서 자기 찾아가다. 4. 우리 회사는 행복하고 하나 되는 사랑하는 넘버원 기업 됐다. 5. 나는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를 가진 남편이자 아빠가 됐습니다. 5. 나는 6. 3천만 원 11초 했다. 7. 600만 원 성경 후원했다. 8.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9. 전자책을 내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었다. 9. 테드랑 토크쇼 영어로 강의했다. 11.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이 됐다. 11. 영어랑 7개국어 마스터에서 7개국어 맞네요. 3개국어 해서 사람들을 또 왔다. 14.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 인플루언서. 13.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을 너무 욕심내지 않고 차근차근 하나씩 해서 사람들 또 왔다. 6, 15. 성경 3번 통독했다. 16. 아들 딸 스마트폰 게임기 빠져나 3일 주도권 잡는 됐다. 17. 주식 부동산 경제 영어를 배워서 부끄럽지 않는 재테크를 해서 경제관념을 제대로 익혔다. 18. 남을 도우려고 하니 나를 도움이 됐다. 19. 축구 선교를 했다. 25도 긍정을 하는 뜻을 영어가 됐습니다. 너무 무리한 긍정을 안 해도 됩니다. 몸이 망가집니다. 차근차근 지금 외치는 것만 해도 엄청나요. 제가 보기엔. 너무 그래서 차근차근 오늘 하루 충실한 내 먼지 같은 성공이 내 미래를 만들어가리라 믿고 오늘 하루 하나님 동행하는 것 자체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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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모든 것 감사, 어려운 일에 감사, 주신 것 감사, 가져가신 것 감사, 감사. 내일 또 만나요.